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날씨가 아주 아주 화창해서 기분이가 좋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코로나라서 사람들이 밖에 많이 없어요. 쓸쓸하다. 피아노 위에 앉아있는 이 녀석은 되게 귀여운 커비라는 친구입니다. 의사 컨셉의 친구죠. 귀엽죠? 무슨 공을 막 들고 있는데 일단은 귀엽습니다. 제 별의 컵이라는 게임이 있는데 완전 제 인생 게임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2017년 10월에 과거의 예나미. 참 키가 작네요.
안녕 거북이 친구들. 내가 밥 주러 왔어. 그래 이건 밥이야. 약간 요만큼. 여기 있잖아. 잠스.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거기 밥 있잖아요. 알았어요. 우리 쪼꼬미, 우리 꼬맹이 회원장님. 오늘은 이만큼만 먹으세요. 너무 많이 먹으면 배 아파요. 잘 먹으세요. 잘 먹어야 돼요. 됐어요. 저는 갈게요. 으차. 제가 거북이를 키운다는 것을 공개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. 소개를 해보자면 이쪽에 요 큰 아이는 잠스, 그리고 꼬맹이입니다. 잠스랑 꼬맹이. 그리고 지금 제가 준 먹이는 거북이 키우시는 분들 참고해주세요. 저는 이 비체나 터틀. 거북이 요거는 비체나 터틀? 비치나입니다. 거북이와 2023년까지네요. 3년 남았습니다. 그 전에는 아마 없어질 것 같은데, 왜냐면 아이고, 참, 저 손 깨끗해요. 저 손 씻었어요. 아, 이거는 나중에 저거는 아마도 먼지가 좀 끼어 있을 것 같아서 어제 청소했는데. 미안하지만 너희들에게 밥을 줄 수 없어. 안녕. 꺼줄까? 먹어라. 이 정도만 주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먹이를 줄 아이들 여기 앞에 있습니다. 짜라란. 안녕 얘들아. 춥지는 않니? 춥지? 여기도 꽤 추울 것 같구나. 아이, 이거를 어디다 둬야 되지? 밥 주겠다. 미안하지만 내가 이거 키는 방법을 모르겠어서 이거 주면 여기 있니? 여기도 안 춥고. 마지막.
됐어. 다 먹었다. 여기 있는 애들을 잠시 소개해드릴게요. 여기 아이는 보이시나? 보이세요? 안 보이려나? 저기. 요 아이는 쌩쌩이, 싱싱이, 넙대기, 주링이입니다. 이 아이는 제가 한 5살인가 4살 때부터 키워왔던 물고기인데요. 아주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이 아이는 수컷, 이 아이는 암컷 같고요. 아니, 어쨌든.